제중 그리고 하중이가 알려주는 유네스코 삼관왕 제주 이야기. 제주의 세계자연유산. 안녕! 우리는 제주 세계유산의 마스코트 제중 그리고 하중이라고 해. 오늘 우리는 제주의 세계자연유산에 대해 소개하려고 해. 자, 한번 우리 따라와봐. 혹시 유네스코를 들어보았니? 유네스코는 전 세계 교육, 과학, 문화의 보급과 교류를 위해 설립된 유엔의 전문기구로 인류 전체를 위해 보호되어야 할 문화와 자연이 특별히 뛰어난 지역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고 있지. 그중 제주도는 유네스코 등재 삼관왕의 주인공이야. 오늘은 그중 세계자연유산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 화산활동으로 만들어져 지질학적, 학술적 가치를 가진 우리 제주도는 이천칠 년 우리나라 최초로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이라는 이름으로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되었어. 등재된 곳은 한라산 천연보호구역, 성산일출봉 응회구, 거문오름 용암동굴계로 제주도 전체 면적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 첫 번째, 한라산은 해발고도 천구백오십 미터로 남한에서 가장 높은 산이며 정상부에 백록담 분화구를 비롯한 약 사십여 개의 오름 등 다양한 화산 지형을 가지고 있어. 두 번째, 성산 일출봉은 약 오천 년 전 얕은 바다에서 일어난 수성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응회구야. 지하에서 올라온 뜨거운 마그마와 물이 만나 격렬하게 반응하면서 분출될 화산재가 쌓여 일출봉이 형성되었어. 마지막으로 거문오름 용암 동굴계는 검은 오름으로부터 수차례에 걸쳐 분출된 많은 양의 현무암질 용암류가 지표를 따라 해안까지 흘러가는 동안 형성된 일련의 용암 동굴물이야. 이 동굴들은 규모가 크고 형성 시기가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동굴 속에 있는 여러 구조나 형태가 아주 잘 보존되어 있고 그 내부의 경관이 매우 뛰어나지. 오늘은 세계자연유산에 대해 알아봤어. 다음 시간엔 제주 생물권 보존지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